구매해볼 건데.
자, 우선 비비 한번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비비 키트 조합 들었고요. 일단 천천히, 상대도 비비 키트니까 급하게 안 할게요. 근데 쳐주고 쳐주고 나이스. 한 대씩 교환 서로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근데 이속 비비 될 걸 그랬네요. 이게 정석이긴 한데 잠시만 잘못 때렸는데. 하지만 하지만 어? 아 잠깐 구라치지 마. 아. 와, 너무 벌레적이었다. 쏘리. 인성질? 저는 이제 인성질에 별로 신경이 안 쓰이네요. 그냥 안심합니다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까지 여기까지. 한 대 빵. 상대 하이퍼차지 켰으니까 빠져주고 급하게 안 할게요. 어 잠깐만, 이거 망했는데? 아 일단 콤보 들어갔고 저 하이퍼차지 있어요. 어? 가자 제발. 나이스. 궁극기 너무 제대로죠. 이거 빠져주고 일단 정비하고 잡아줄게요. 알티 그냥은 못 이겨. 자리 잡아준 다음에 궁극기 안 쓰나? 궁극기 유도, 궁극기 유도. 어! 어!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피해복 해주면 알티는 상체 하체 지금 분리돼 있죠. 아이고 콤보 넣어주고 궁극기 제대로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. 아유. 아 이거 조금 빡세네. 괜히 사정거리 안 닿으면 큰일이니까 이거 정비하 다시 갑시다. 하이퍼차지 또 있어요 저. 그렇지. 하이퍼차지 한 번 더 써주고 안정적으로 일단 이번 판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아쉬운 거지. 버프 먹은 엘프리모 불, 아니 엘프리모 왔습니다. 상대도. 이거 지금 진판은 다 자르고 하이퍼차지 못 쓴 판 잘랐거든요. 덕이 진짜 너무 많이 보여. 엘프리모는 오히려 안 나오던데. 나이스. 가제 반응했죠? 반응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. 와, 덕에 보여? 캐릭터 저게 맞냐? 와, 아니 저거 버프 잘못했어. 그냥 아무도 안 쓰는 핫 더그였는데 지금은 갓더그가 됐어. 갓더그.
하이퍼차지.
우와, 아이고. 나도 이번 판 하이퍼차지 한 턴 써야 되는데. 형님들 저희 좀만 천천히 가죠. 하이퍼차지 안 썼거든. 너무 급해요. 천천히. 이 정도면 맞으면서도 궁 채울만 하거든. 가자!
어, 우와, 하이퍼차지 능력을 하나도 못 썼는데? 몰라, 일단, 일단 나이스. 좋습니다. 녹아웃에서 비비 키트한테 개 두드려 맞고 잼그랩으로 도망왔습니다. 아, 진짜 지금 탱커 메타 왔다. 말이 안 되는데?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
Nope. Nope. Nope.
어우, 여기 천천히 가자. 그 지뢰 바로 제거해 주겠습니다. 지금은 궁 조심해주고. 오, 나이스. 한 대? 한 대, 두 대. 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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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오케이. 바로 가젯 미친 벽팅 각으로다가 잡아버리고 하이퍼차지 생겼죠? 자, 바로 팸. 그냥 스팸 볶음밥으로 만들어 버립니다. 궁극기 하나 써주고 컷. 벽팅. 어, 이거 째껴. 와, 도그 개쎄. 와, 엄마. 도그 데미지 말이 안 된다. 아, 드디어 이겼네. 아, 이거 그냥 팔백 대 부계정 랜덤 큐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 대, 사정거리 조절. 컷, 컷. 그렇지. 비비궁은 막 신중하게 쓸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원거리 맞출 수 있으면 맞춰. 그렇지. 하이퍼차지 벌써 찾고. 하이퍼차지. 뒤져! 뒤져. 오케이. 이거 방금 하이퍼차지 잡았어. 빵. 잘 잡아주고. 어? 오, 팽. 고수인데? 한 대, 두 대 들어가시고. 자, 나 이거 나 막아줄게. 어, 뭐해 너. 이거를 어? 설마 이길 거라 생각했어? 우리 팀은 다 살아나는 타이밍에? 끝내자 그냥. 어? 무한궁각? 빵! Nice! Hypercharge! Good shot. 은근 많이 써먹었는데? 비비 하이퍼차지 굉장히 좋은데요? 이게 궁, 쿨이 너무 잘 돌아. 만족.